연세중앙교회 집회를 하고 점심을 먹고 있는데 그때에 노무현 정부의 청와대 행정관이 왔어요. 밥을 먹는데 와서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청와대에서 저녁에 문재인과 노무현과 안희정, 조국 이런 사람 모여서 기독교 인구가 너무 많다. 기독교 인구를 10분의 1로 줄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직접 제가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때부터 야, 이 좌파들이 이 기독교를 멸살시키려고 하는구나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가지고 그런 데 대해서 설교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이 코로나가 오고 난 다음에도 여러분 민주연구원에서 거기에 핵심자가 교계 지도자들 몇 명을 모아놓고 기독교 인구를 100만 명 이하로 줄여야 된다. 자기들 지지하는 사람만 지지된다. 남겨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직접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총회에서 그것을 그 당사자가 있는 데서 고발을 하면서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기독교 지도자들이 듣고도 뺨을 때리기도 한 대 때려 올려야 되는데도 그 이야기를 듣고 밥을 먹고 왔냐 하면서 제가 그렇게 야단을 호통을 친 적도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저는